아, 진짜 짜증나네. 아, 뭐야! 왜 안 나가! 아, 진짜! 이, 디, 디랭? 이랭? 아이디 여기 써있어요. 아름, 아름스, 아름스. 아무나 걸어보라고? 일단 방구님이랑 한판 할까? 삼선승제로 바꾸려고. 아, 영상 작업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. 너무 오래 걸리고 오래 걸리고 영상 작업하는데 너무 길어. 어. 삼 에스 유 엔 삼선. 일단 C등급. C등급 잡, 잡을게요. 뭐 그냥 막 싹싹 고르네. 빠르게. 오케이, 좋았어. 나, 나도 싹싹 고를게. 빠르게. 싹싹. 일단 삼선승제 깔끔하게 이기고. 저 D랭이요. <laughs> D랭크인데요? 아, 에이, 에이, 잠깐만, 에이. 잠깐만, 야, 잠깐만. 파워땅은 어딨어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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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잠깐만! 잠깐만, 야, 잠깐만, 아이, 잠깐만! 오케이, 아. 렉 걸려, 렉 걸려, 렉 걸려, 아, 렉 걸려, 렉 걸려! 오케이. 너 거짓말이야. <laughs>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, 까비, 까비. 방송 사이즈 안 맞다고요? 어, 맞는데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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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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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아, 사이즈 안 맞으신다잖아. 오케이. 아, 잠깐만. 꺼요. 흡. 시르나사이. 아이고, 그래, 포겐! <laughs> 어디 감히 말이야. 나 많이 늘었어. 아, 잠깐만. 천천히. 끌지 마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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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, 스팀판 안 갖고 있어요. 얼만데? 그거 얼마야? 스팀판 얼마예요? 스팀판 얼마예요?
뭐야, 왜 맞아, 이게? 아니, 왜 맞아, 이게 왜 맞아? 아니, 왜 맞아, 이게? 실화야? 이게 왜 맞아? 아니, 아. 아, 이게 왜 맞아? 어. 아, 잠깐만.
死んでください。
아. 아!
光が。
아, 안 돼! 와, 뭐 이렇게 비싸? 삼만 팔천 원? 실화야? 그렇게 비싸? 그렇게 비싸요? 일단 채팅 보느냐고 집중이, 집중을 못했어, 내가. 아. 다시, 라이플. 워, 워, 워매맨님 왜 웃어? 어, 내, 내가, 내가 못하는 게 그렇게 웃깁니까? 예? 사장님? 사장님, 제가 못하는 게 웃겨요? 나 그래도 많이 는 거야. 나 이거 킹오브 한지 거의 일주일 됐나, 지금? 일주일 됐는데 이 정도면 잘하는 거야. 흑, 흑. 얘한테 다 약하네. 셀미한테. 셀미한테 대부분 약하네. 아, 잠깐만, 이게 아닌데 왜 자꾸 이게 나가. 집중해. 이겼어. 이겼어, 집중해. 아, 이게, 아, 이겼어, 집중해. 오케이. 시르나사이! 오케이. 맞지? 야, 아니, 나 못하는 편 아니라니까? 야, C등급의 캐릭을 한 마리를 잡는 정도면 잘하는 거야. D등급인데. 어, D등급 유저가 C등급 캐릭터 하나를 잡는다는 건 잘하는 겁니다. 시르나사이. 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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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보그 라이포켓! 아, 안 맞았어. 아이보그 라이프! 아. 잠깐만. 짜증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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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까비. 야, 자, 야, 개 잘하지? 야, 많이, 나 많이 잘해진 거야, 진짜. 나 킹오브파이터 한지 일주일 됐습니다. 일주일. 정확히. 정확히 일주일 됐습니다.
아, 이런 거 맞으면 안 된다고. 오케이. 오케이! 봤지? 야, 이길 수 있어. 이길 수 있어. 크리스만 잡으면 돼. 크리스만 잡으면 돼. 크리스만 잡으면 내가 C등급 처음으로 한번 이긴다. 오케이, 내가 더 높아. 아, 잠깐만. 아, 이 사람 봐라. 자꾸 구르네. 나 얍삽이 쓰네, 자꾸. 아, 내가 져? 아, 왜 역가드야? 아, 왜 역가드야? 아, 뭐 봐주고 있는 느낌 뭔 소리야? 집중해. 집중해. 이길 수 있어. 아, 일, 진짜 일주일이면 재능충이래잖아. 아, 역가드. 오케이, 역가드 받고. 잠깐만. 아! 아, 자꾸 굴러, 이 사람. 구르는 거 자, 자주 쓰면 안 좋은데? 아, 역가드야, 또. 아. 아, 졌어, 이거. 아. 아, 진짜, 야끼방고. 야, 봐주는 건가? 젤미를 마지막에 보자. 젤미로 크리스를 비벼보자. 아니, 내가 왜 지는 거야? 젤미를 마지막에 할게. 젤미를 마지막에 하면 크리스하고 이런 애들 처음에 죽을라나? 이기고 싶어. 한번, 한번 이겨야 돼. 아, 잠깐만. 아, 뭐 이게 맞아. 아니. 잡아. 아, 내가 왜 져? 아니, 왜 내가 지냐고. 아, 미치겠네. 오케이, 하이시대 구다사이. 오케이, 봤지? 봤지? 야, 봤지? 나 이렇게 늘었어. 야, 이제 보여. 살짝살짝. 슬금슬금 보여, 이제. 아, 에어컨 켰는데 안 켜져. 아이, 더워. 잠깐, 잠깐, 잠깐. 잠깐. 아, 잠깐, 그만 때려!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유, 스트레스. 아우. 웃지마, 이씨. 이긴다.
아, 왜 내가 져? 내가 잡았는데. 아, 그만 때려. 연사 쓰지 마세요. 아, 미치겠네. 나 조이가시한테 좀 약해, 많이. 랄프를 하지 말까? 아, 아, 미치겠네. 아, 미치겠네. 아, 스아스켓! 자꾸 써. 스아스켓! 아, 짜증나. 아, 미치겠네. 어디, 꼬꼬미 맞으려고. 내가 왜 지냐고. 아, 내가 왜 지냐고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진짜 잠깐만. 아, 뭐야. 아, 굴렀잖아. 아, 진짜 짜증나네. 아, 뭐야. 왜 안 나가. 아, 진짜. 어, 이렇게 한 판도 못 이겼네. 방구님 잘하네. 어, 방구님 잘하네.